안녕. 인천공항에 도착해서요. 세부 칼리보 공항에 가기 위해서 탑승구 앞에 있습니다.
보라카이인데?
<laughs> 다시.
다시 다시.
안녕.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보라카이 칼리보 공항 가기 위해서 탑승구 앞에 있고요. 이제 보딩 기다리고 있습니다. 보라카이 도착하면 더 재밌는 영상 많이 보여드릴게요. 안쪽이지. 4시간 반 걸려서 보라카이 칼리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아침 비행기라 좀 피곤했는데 그래도 4시간이라서 비행기는 탈만하네요.
이제 공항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. 이제 칼리보 공항에 내려서요, 보라카이로 들어가려고 하는데, 보라카이에 가려면 이게 길이 생각보다 되게 험난해요. 왜냐면 칼리보 공항에서 택시나 뭐 같이 타는 승합차에 타고 한 2시간 정도 걸려서 항구에 간 다음에 배를 타고 한 10에서 15분 정도 들어가서 또 다시 툭툭이를 타고 한 30분 정도 들어가야 보라카이의 그 유명한 화이트 비치에 도착합니다. 환전을 하고 나서 여기 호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호객하시는 분이 승합차랑 배, 그 다음에 호텔까지 가는 툭툭이 요거 다 포함해서 미국 달러로 80불을 제안을 하신 거예요. 저희가 당할 수가 없죠. 그래서 60불을 부르고 65불에 지금 저랑 와이프랑 둘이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승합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. 예! 오늘 뭘 사야 될지 브랜드를 모르겠네요. 브랜드를 이게 뭐 어떤 브랜드가 있는지 다 처음 보는 브랜드라서.
초록색을 많이 봤거든요.
자, 초록색을 한번 먹어볼게요. 이 브랜드. 또 먹고 싶은 거 없나요?
과자.
물 하나만 갑니다.
과자, 과자. 과자, 과자.
과자? 과자가 먹고 싶으면 과자 10.
10.
과자 처음 보니까 다 알 수가 없네요. 보라카이로 가는 항구에 도착을 했습니다. 운이 좋아서 thank you. 기사분이 배까지 가는 티켓을 사주셨어요. 운이 좋았습니다. 자, 이제 보라카이로 들어갑니다. 바이요.
캐리어를 다 들어줘요. 엄청 편리하네요.
이름 안 적었는데 그냥 가져갔네.
이름을 안 적고 그냥 캐리어를 가져갔는데 일단 따라오라 그래서 따라가고 있습니다. 와, 날씨는 정말 좋네요. 이 보트를 타게 됐네요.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보라카이 들어오는 배는 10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요. 금방 도착합니다. 이제 여기서 툭툭이 타고 또 화이트 비치까지 가야 돼요. 이제 보라카이 섬에 본섬에 드디어 들어왔습니다. 진짜 오래 걸리네요. 비행기 타고 택시 타고 배 타고 이제 들어왔어요. 이제 마지막으로 툭툭이 타고 들어갈 거예요. 날씨는 엄청 좋고 3월이라 그런지 아직 그렇게 더운 것 같진 않아요. 예전에 보홀 갔을 때는 사우나 들어온 것처럼 막 숨이 턱턱 막혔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. 툭툭이 타러 갑니다. 네, 툭툭이 타고 스테이션 3까지 들어왔는데 오는 길 디몰 옆에 있고요.
비몰, 비몰.
툭툭이 탈 때는 마스크 좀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보라카이에서 저희가 묵었던 호텔은요, 화이트비치에서 걸어서 1분 거리에 있는 해난 크리스탈 샌즈 리조트에서 묵었습니다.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고요. 호텔 안에 있는 수영장도 굉장히 편리하게 해놨어요. 타월도 다 구비를 해놨고, 보시다시피 호텔은 매우 깨끗한 수준이에요. 매우 깨끗하고, 저희는 1박에 한 11만원, 12만원 선에서 호텔스닷컴에서 예약을 했는데, 이 정도 퀄리티면은 1박에 11만원 내도 크게 아깝지 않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.